이번 시간에는 Camera Raw에서 Spot Removal 툴을 이용해서 얼굴의 잡티나 또는 점 등을 제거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Open in Camera Raw 선택합니다. 제이피지 파일인데 Camera Raw에서 열어주겠습니다. 이제 Camera Raw에서 파일이 열렸다. 그러면 우측에 얘를 선택해 줍니다. Spot Removal 툴입니다. 그러면 관련된 명령들이 여기 나타납니다. 먼저 어떤 작업을 할 거냐, heal 작업을 할 거냐, 아니면 clone 작업을 할 거냐. 그래서 heal, 점이나 잡티 같은 걸 제거해 줄 겁니다. 이제 브러쉬 사이즈를 지정해 줘야 합니다. 여기를 이용해서 조절해 줘도 되고 아니면 각가를 눌러 갖고 이렇게 브러쉬 사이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 feather 값이 백은 너무 큰 것 같으니까 한 오십 정도? 한 칠십 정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opacity는 강도입니다. 힐링의 강도 또는 clone의 강도, 세기를 설정하는 거고, 이제 필자는 여기 좀 전 부분을 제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동그란 원이 두 개가 생기는데, 이 빨간색 원은 내가 수정하려는 부분이고, 이 파란색 원은 소스입니다. 빨간색 원 안의 픽셀들을 이 파란색 원 안에 있는 내용물로 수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빨간색 원 안에 픽셀들이 수정된 것을 볼 수 있고, 여기도 좀 수정하고 싶다. 이렇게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서 갖다 옮겨줍니다. 또 이번엔 여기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여기를 갖다가 했는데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해서 옮겨줍니다. 이번에는 어, 여기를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수정하려고 하는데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데 얘를 이렇게 갖다 옮겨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 보면은 선택된 영역을 패치하게 자동으로 패치하려면 이 슬래시를 눌러주라고 합니다. 키보드에서 Shift 키 옆에 있는 슬래시를 눌러줍니다. 그럼 얘가 자동으로 적당히 이동하면서 여기를 가장 잘 수정해 줄 수 있는 위치로 얘가 이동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슬래시를 눌러줄 때마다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용자가 직접 얘를 클릭하고 들어갈 필요 없이 알아서 이렇게 해주도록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사용자가 이렇게 이동시켜줘도 되고, 아니면 슬래시 키를 눌러줍니다. 그럼 얘가 자동으로 적당한 소스를 지정해 줍니다.
클릭했을 때는 원이 생기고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됩니다. 이제 여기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 지점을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overlay가 있으면은 제대로 됐는지 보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예, 껐다 켰다 해줄 수 있고, 단축키는 V입니다. V키를 눌렀다 이렇게 떴다 하면은 이 overlay가 보였다 사라졌다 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overlay를 이렇게 클릭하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해갖고 delete 키를 누르면 해당 overlay를 제거할 수 있고, 얘 같은 경우는 클릭 드래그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생기고 그냥 클릭했을 때 이런 식으로 생깁니다. 이렇게 클릭했던 부분도 클릭해서 원이 두 개가 나타나면 이때 delete 키를 눌러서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도 제거하고 싶다 그러면 클릭해 줍니다. 그럼 원이 두 개가 보이는데 이때 delete 키를 눌러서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쪽을 heal이 아니고 clone을 해보겠습니다. Clone을 하고 나는 이쪽 부분에다가 이 눈동자를 복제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 눈동자를 복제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 소스를 이쪽을 지정해 줍니다. 그럼 이쪽에 눈동자가 복제됩니다. 여기가 heal이었다면 이쪽을 가지고 이쪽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을 텐데 clone으로, 타입이 clone으로 설정되게 되면 이쪽 소스를 카피해서 클릭한 지점에다가 옮겨 놓게 됩니다. 얘를 이렇게 옮겨주면 계속 이쪽에 있는 소스가 이쪽으로 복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는 또 이쪽 코에다가 이 주름을 좀 옮겨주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습니다. 그 사이즈를 이렇게 키워줘 갖고 이쪽으로 주름을 옮겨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작업도 가능합니다.